오늘 유연하게 가서라.
하, 사고 유연하게 해라. 뭐 변화를, 변화 뭐라 했나?
저요?
어.
저는 그, 그 도전을 하면은 뭔가 아, 이게 안 하는 아예 안 하는 거보다 나으니까 해봐라.
음.
뭔가 할 때.
음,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해봐라. 자, 그것도 있는 내용은 맞아 보이는데 뭔가 빠졌지. 도전해봐라. 중요한 말이 빠졌는데. 뭐가? 이게 쭉 보면은 되게 많이 나오는 말이 뭐야? 이 말을 빼버렸잖아. 보통 여자들이 나를 딱 볼 때 이걸 느끼는데 여기도 그런 말이 나와. 뭐 멋지다, 잘생겼다 이런 거 말고 하나 있잖아 또. 빨리 찾아 이 새끼야. 뭐야?
네?
자, 이 말이 나오잖아. 한 번밖에 안 나오나? 그지?
네.
두 번밖에 안 나오나? 좀 더 있으면 더, 저 확실한데. 하여튼 두 번이나 나오면 무조건 중요한 말이지. 그래서 너희들 말한 걸 정리하면 뭐야? 뭐 하기보다는,
완벽하게 하려고.
완벽하게 되기보다는 그냥 도전해라. 좀 사고를 유연해라. 이렇게 해서 완벽함이란 말이 들어가야지. 다 읽고 나서도 과연 완벽함이 안 들어가도 됐을까? 한번 생각해봐. 자, 그래서 시계바늘을 앞으로 하다니까 전진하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엄청 더 좋은 거다. 뭐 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렇지. 저걸 도와주더라 해석하면 안 되지?
네.
이거를 줄여 쓴 말이겠지? 안 하는 것보단 그냥 조금이라도 나아가는 게 낫다. 그래서 완벽함보다는 이런 말이 들어가지. 자, 내용 보면 모두가 이런 표현 들었지? 어떤 표현이야? 완벽함이 적이 되도록 하지 마라. 완벽함이 망가뜨리도록 하지 말라는 거야. 어떤 선, 성취할 거야. 그래서 네가 어떤 극복하다지. 장애물을 극복하고 싶어. 뭐 하기 위해서지? 네 생각이 해결책에 기반을 둔 정책이 되기 위해서 장애물을 없애버리고 싶으면 너는 이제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런 거지. 그러면 너는 뭐다? 어떤 생각을 가져? 네 생각이 진짜 해결책이 되려고 그래. 좋은 말이 되려고 그래. 그래서 장애물을 다 제거하려고 그래. 그러면은 너는 어떻게 할 수는 없다?
뭐 아니면 도지 이런 식의 생각이지. 백 퍼센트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정신세계. 이런 걸 가지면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가져보면 뭐야? 저 여기서 all이라는 건 뭐겠어? 완벽함이겠지? 완벽한 거 아니면 나는 그냥 다 안 해. 이렇게 된다. 아니라는 거지. 너는 기꺼이 네 생각을 바꿔라. 이렇게 했지. 또 뭐 뒤에 보니까 뭐 대충 뭐 다 그런 내용, 내용이지? 노란색 부분부터 보자. 그게 중요한 거다 그랬잖아. 그럼 그게 중요한 게 앞에 거네? 앞에 뭐라고 나왔지? 나타나는 것, 생기는 것, 등장하는 것 뭐 이런 말이지? 뒤에 보니까 뭐야? Pushing for Clean Water Act. 어, Water Act가 뭐지? Pushing for Clean Water Act. 아, 여기서는 법률을 만드는 건가 본데, 그래서 깨끗한 물 수질 관련 법을 만든다고 치자. 그래서 어떤 등장하는 그런 것들이 네가 바란 대로, 아, 저 행위라고 그럴까? 행위로 보는 게 더 좋겠구나. 어떤 저런 깨끗한 물을 어떤 위한 행위를 하려고 그래. 그래서 네가 네가 바라는 대로 근데 자금이 모아져 안 모아져?
뭐, 아,
안 모아진다면, 어떤 나타나는 그런 것이 안 모아진다면, 또는 맞지가 않아. 네가 원래 생각했던 거. 아, 안건이니까 법이 맞겠구나. 이게 법안이라는 뜻이 있어. 영수증, 청구증도 있지만. 그렇게 잘 안 맞아. 뜻대로 안 된다면 너는 여전히 뭐 하게 된다? 이렇게 하더라도, 비록 그렇게 하더라도 생각된 대로 완전히 안 되더라도 너는 will have, 어디 갔어 have? 어, have 피피 하면 뭐 하게 될 거다 이 말이야. 그래도 이것만큼은 보장하게 될 거다. 는데 성공할 거다는 거지. 뭐는? 그 어려운 지역에 있던, 수질 더러운 지역에 있던 애들은 그래도 깨끗한 물에 접근을 할 거 아니냐. 완벽한 건 아니더라도. 그것이 중요하다 했으니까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냥 그 정도는 하는 게 좋다. 그래서 답은 뭘로 할까? 완벽한 게 아니라도 일단 하면은 도움이 된다. 이런 식의 말과 같은 말이니까 앞으로 나아가도록 해라 하는 게 그 말이지. 어디 있어? 삼 번? 상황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변화를 만들어라. 괜찮겠지? 자, 다른 답 한 사람. <clears throat> 다른 답. 너 씨, 빨리 다른 답 안 말해? 니 틀렸다고 그랬잖아.
아, 저 오 번 했다가 삼 번 했어요.
자, 이걸로 했어? 아, 너 지금 말한 거 이거는 이 차, 일 차, 이 차 두 번을 보내야 되는데 지금 니 보낸 거 뭐야?
제가 보는 게 이 차예요.
그럼 일 차는 더 많네?
네?
일 차는 더 많을 거 아니야, 틀린 게.
아, 아,
일, 일 차 보내, 빨리.
아, 일 차 보내.
일 차, 이 차 둘 다 보내야지.
일 차, 이 차가 이거 일 차, 이거 이 차가 아니라.
하, 그걸 그렇게 했구나.
네.
이건 그러면은 한 번만 푼 거야? 오십 분 재고?
네.
아, 알았어.
아.
오 번 보자. 오 번은 뭐야? 아이들 기부금을, 기부금을 수, 모으다 이 말이잖아. 기부금 모아보자. 돈 모을 생각 안 하지, 니는. 응? 자, 그런 답을 하면 되겠지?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응.